일로 가고. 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. 그럼 여기 넘고, 어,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. 이, 에이. 아, 야, 한 번만 더 해보자. 아, 존나 열받네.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아, 잠깐만. 아, 나 너무 짜증난다. 나, 나, 나 말없이 빡 집중한다.
쭈빼기.
아이씨. 일 분 쓰겠는데. <laughs> 야, 여기 어려워. 여긴 어려운 곳이야, 여기는. 어, 여긴 어려운 곳이야. 아니, 일단 목표인 한 시간 안에는 완료를 했고, 이번엔 삼십 분을 목표로 가본다잉.
Later.
얼씨구야? 잠깐만. 어라라라. 당황하지 마. 당황하지 마. 당황하지 마. 당황하지 마. 그 맵이다! 그 맵이다! 그 다음에 어디로 가더라? 왼쪽으로 푹 날아가던가? 왼쪽으로 푹 날아! 에이, 뭐, 씨발! 아, 그 맵이다, 그 맵. <laughs> 존나 금방 오네, 이씨. 대체 얼마나 어려운 거야, 이 맵이?
Later.
아, 내가 못하나? 그냥 점프킹을?
정답입니다.
아니, 씨. 야, 여기서 지금 몇 분째 체류하고 있어. 야, 벌써 삼 분이야, 벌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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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지라, 이씨. 아유, 타워에서는 엔간하면 이제 떨어질 일 없고. 야, 저 타워랑 그, 어? 그 뭐야, 고밥의 짭타워랑 비교해봐. 짭타워가 더 쉽지. 아니, 더 쉽지가 아니고, 짭, 짭타워보다 더 쉽지. 아이고. 아니했어, 아니했어. 이, 이렇게, 아니, 저렇게 무식하게 간 게 아니, 아닌 것 같은데? 내 기억에는 저거보다 좀 더 스무스하게 갔거든? 어? 뭐야, 어디로 뛰는 거야? 길을 까먹었어, 길을. 길을 잃었다.
길을 잃어서 지금 당황했다. 아니, 어디로 뛰어야 돼, 이거? 아, 저기구나. 어우, 씨. 됐다! <laughs> 아니, 저 바람맨만 아니면 된다니까, 바람만 아니면. 바람이 문제야, 바람이. 뭐든 간에. 에이, 나 고수잖아, 고수. 응. <clears throat> 점프 왕이야, 내가 점프 왕. 에이씨, 이게 무엇이라고 이래 오래 걸리고 있네. 그래, 나 고밥의 클리어자야. 야, 잠깐만. 야, 그러면 아까랑 이거 합쳐서 한 시간이네? 그럼 결국, 야, 결국 삼십 분 안에 깼네. <laughs>